사실상 이제 어떤 형식적인 절차겠죠. 그러니까 검찰이 강제 구인하는 것도 그렇고 그 이후에 이제 뭐 어떤 식으로 종결이 되든지 간에 이제 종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뭐 좀 마무리를 하려고 애를 쓸 거고, 그 과정에서 뭐 저희가 안 끌려가도록 어떻게든 뭐 우리 사수 때는 우리를 <laughs> 막아주겠지만 만에 하나 끌려간다 하더라도 가서 별로 할 말이 없어요. 아니 뭐 요즘 검찰은 인터넷으로 수사 잘 하더만요. <laughs> 그걸로 다 하고 중간 보고서까지 다 나왔는데 뭐 우리를 불러다가 그걸 또 얘기를 해요. 뭔가 마무리하기 위한 수순일 텐데 별로 달라진 건 없어요, 저희는. <laughs> 저는 지금 방송이 얼마 안 남아서 사실 방송 준비에 더 지금 신경이 더 쓰이지 뭐 검찰에 가서 무슨 얘기할까 그런 건 전혀 생각 없고, 다만 정말 이렇게 치사하게 권력을 이용해서 언론을 장악하려고 하는 이런 치사한 짓은 정말 좀 그만둬줬으면 하는 정말 인간적인 바람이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희는 민주화의 무임승차한 세대는 마찬가지인데 지금 또다시 20년 전으로 돌아가서 민주화를 다시 또 얻어내야 되는 <clears throat> 그런 상황에 처해 있나. 그리고 그것들이 너희들 무임승차했으니까 이제 차비 내라 그렇게 얘기한다면 차비 내야죠. 열심히 <laughs> 쟁취해야죠 또. <laughs> 대한민국 민주주의 국가 맞습니까? 시민입니까? 응? 시민입니까?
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조금, 그러니까 제가 이제 30대인데요. 한 지금 10대, 20대 젊은 친구들이 조금 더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을 해보고 그 고민만큼 분노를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. 사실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해도 그런 어떻게 보면 뭐 미국에 대한 부채의식이 있었을 수도 있고 기득권과 그 정치인들에 대한 그런 뭐 불신이라든지 아니면은 맹목적인 편애 같은 게 있었을 거라고 봐요. 근데 지금 10대, 20대 친구들은 거기에서 그래도 비교적 자유롭다고 보거든요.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이 사건의 본질이 뭔지, 물론 자기 삶이 굉장히 바쁘고 뭐 정신 없을 거예요. 근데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공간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는다면은 그렇게 노력하는 게 결국 나중에 와서는 아무 그냥 헛수고가 될 수가 있거든요. 나 혼자서 나만을 위해서 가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가 없어지는 그런 시대가 글쎄요, 사실은 저도 잘 겪어보지 못해서 뭐라고 말을 못하겠는데 역사적인 경험에서 보자면은 정말 그건 불행한 시대고 정말 그런 힘든 시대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오기 전에 한 번만 좀 더 같이 좀 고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참 결국 교육이 제일 큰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좀 비판적으로 보고 한번 좀 다시 한번 정말 그럴까? 정말 지금 저 TV에서 나오는 게 저 신문에서 하는 얘기가 맞을까? 한번 본인 스스로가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TV에 나온다고 신문에 나온다고 뭐 사실이 아니라는 거는 뭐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어떤 그 기사 하나하나도 좀 비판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거를 이렇게 말해서 그냥 저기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 받아들이지 마시고 한 번 더 나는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를 좀 고민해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